한반도의 등뼈를 이루는 태백산맥의 남쪽에 자리 잡은 주왕산. 1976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주왕산은 바위들이 병풍처럼 펼쳐져 있다고 해서 석병산으로도 불렸다. 월출산, 설악산과 함께 주왕산은 우리나라 3대 바위산으로 유명하다. 후주의 왕임을 자청한 주도는 군사를 일으켜 당나라에 쳐들어갔다가 패하고 이곳 주왕산으로 도망쳐 숨어 살았다. 주왕이 이곳에 숨어 살았다 해서 훗날 주왕산이라는 이름을 얻었다. 그래서 주왕산 곳곳에는 주왕과 관련된 전설이 많이 전해지고 있다. 대전사는 신라 때에 의상대사가 창건했다고도 전하고, 고려 때 누롱대사가 주왕의 아들인 대전도군의 명복을 빌기 위해 세운 절이라고도 한다. 대전사의 이름도 주왕의 아들 대전도군에서 유래했다. 임진왜란 때는 이곳 대전사에서 사명대사가 승군을 훈련했다고도 전한다. 보광전은 임진왜란 때 소실되어 조선 현종 13년인 1672년에 다시 지어졌다. 중창 당시에 원형이 비교적 잘 보존된 보광전은 문화재적 가치를 인정받아 근래에 보물로 승격되었다. 보광전 마당의 석탑은 근처에 흩어져 있던 석탑 부재들을 모아 근래에 새로 조립하였다. 대전사에서 시작해 폭포에 이르는 약 4km의 등산로는 주왕산의 빼어난 아름다운 풍경을 잘 보여주는 코스다. 누구든 무리 없이 걸으며 아름다운 기암과 주변의 풍경을 즐길 수 있다.
계곡을 가로지르는 바람소리, 아름다운 숲속의 산새 소리를 도반삼아 주왕산의 암자를 찾아오르는 길. 오솔길 한편에는 산객들의 간절한 마음을 쟁여놓은 돌탑들이 줄지어 서 있다. 대전사와 함께 창건된 주왕암은 주왕의 명복을 빌기 위해 지은 암자다. 주불전인 나한전에는 석가 삼존불과 16나한이 모셔져 있다. 나한 기도의 영험함이 알려져 주왕암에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 주왕암에서 높은 절벽 사이에 협곡을 따라 들어가면 주왕이 몸을 숨겼었다는 주왕굴이 있다. 이곳에서 주왕은 신라 마장군이 쏜 화살에 맞아 애절한 최후를 맞았다는 전설이 전한다. 깊은 골 기암괴석은 계곡을 만들고 그 계곡을 따라 산은 더욱 깊어진다. 주왕산은 사시사철 어느 때라도 맘 편하게 찾을 수 있는 산이다.